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줄게요. 꾹 눌러볼게요. 쭉, 쭉. 그 다음에 손을 떼줄게요. 좋아요. 그 다음에 구멍이 너무 작죠, 지금. 구멍을 키워줄 거예요. 이렇게 손 해볼래요? 이렇게. 그 다음에, 그쵸. 여기 안에 넣어가지고 바깥으로 당겨보세요. 오, 좋아요. 그 다음에 멈춰볼게요. 좋아요.
저기 가서 해봅시다.
그 다음에 여기가 아직 항아리가 아니죠. 여기를 위로 올려줄 거예요. 이렇게 한번 해볼래요? 손? 이렇게. 오른손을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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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두고 위로 천천히 올릴게요. 그 다음에, 어머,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손을 떼줄게요.
한국말 좀 하시지 않으세요?
조금 어렵죠? 괜찮아요. 원래 처음엔 그래요.